대출 5천 다 갚았다. 갚는 법 꿀팁 준다. 약 36개월간의 대장정, 매월 166만원씩 드디어 다 갚았다. 5천 다 갚으면서 멘탈 유지하고 오히려 더 행복하게 보낼 수 있는 꿀팁 알려준다. 1. 우리는 대한민국 국민이 아닌 대한하급 국민이다. 월 166만원씩 하급 국민으로서 납부의 의무가 있다고 생각해라. 생각하고 또 생각해서 각인시켜라. 3년만 버티면 대한국민이 된다 생각해라. 5, 6개월 정도 지나면 당연히 나는 하급 국민이니까 라는 생각을 하게 된다. 2. 사치, 유흥은 대한민국 국민이 누릴 수 있는 특권. 위대한 하급 국민에겐 담배와 술이 전부라 생각해라. 모든 사치 유흥은 대한민국 국민이 누릴 수 있는 특권으로 3년만 버티면 대한민국 국민이 될 수 있으니 그때까지 버틴다 생각해라. 3. 북한, 아프리카 다큐를 자주 보자. 보면서 저곳이 내 고향이다라고 생각해라. 지금은 따뜻하고 맛있는 밥을 언제든 먹을 수 있지만 굶주림을 느껴본 것처럼 행동해라. 자기 최면의 시간이다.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면 자연스레 어떤 음식이든 감사하게 먹을 수 있게 된다. 식비 아낄 수 있음. 4. 모든 도박은 대한국민의 유흥. 마찬가지로 우리 하급 국민은 도박조차 할 수 없다라고 생각해라. 이게 엄청 의지하는 게 3년만 버티면 도박할 수 있다고 생각하니 뭔가 후련하면서도 3년이 빨리 지나가서 대한국민이 되길 기다려짐. 그게 바로 오늘 생각의 전환이 중요함. 처음엔 막막했는데 166만 원 내는 게 나 같은 하급 국민에겐 당연하다 생각하니까 너무 편하더라.
다음 썰이 궁금하면 구독 눌러주세요.